영재고 과학고 졸업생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연수를 하기에 앞서 저작권 및 초상권을 꼭 지켜주십사 부탁드립니다. 특히 졸업생 사례를 불법으로 캡처하거나 유출하지 말아주시고 본 연수에서 제공된 자료나 내용을 무단으로 타인에게 제공하지 마시고 자녀 진로 진학의 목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 필요하시다면 수첩에 입시 팁을 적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어, 수능의 변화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주요 십육 개 대학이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정시로 신입생을 사십 퍼센트 이상 선발해야 해서 정시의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표를 보시면 건국대, 고려대, 동국대, 서강대, 서울시립대, 서울여대, 연세대, 한국외대, 한양대는 이미 내년도 입시에서 사십 퍼센트를 달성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서울 주요 십육 개 대는 정시로 사십 퍼센트를 선발해야 합니다. 사월 이십구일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시 전형을 발표했는데요. 서울대는 어, 이천이십삼 학년부터 정시 모집의 학생부 평가 내용을 교과 평가라는 항목으로 반영합니다. 일 단계는 수능 백 퍼센트로 이 배수를 뽑은 뒤 이 단계는 평가에서 일 단계 성적을 팔십 점 반영하고 교과 평가를 이십 점 반영하는 식입니다. 서울대가 이런 변화를 준 이유 가운데 하나는 이천십구 년부터 정부가 서울대 등 대학 열여섯 곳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에는 정시 모집 비율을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해야 한다고 해서 이런 입시의 변화를 줬습니다. 음, 또 다른 변화는 올해부터 문이과생이 함께 수학 공통 과목 시험을 보고 각자 선택에 따라 확률과 통계, 기하 미적분 세 과목 중 하나를 치러야 하는데 첫 모의고사에서 문과생들이 수학 일 등급이 칠 점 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아 아주 문과생들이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다고 합니다.
문과생과 이과생의 시험을 도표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문과생은 공통과목과 선택과목 확률과 통계를 선택해야 되고요. 이과생은 공통과목과 선택과목 중 미적분과 어, 기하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공통과목에서 어, 문과생이 칠 점 오 퍼센트밖에 어, 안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모의고사에서요. 예를 들면 고려대 학생부 종합학업우수자 전형예를 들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네 개 영역의 등급 총합이 칠 이내여야 하는데 수학에서 삼 등급을 받을 경우 반드시 나머지 세 개 영역 중 두 개 이상에서 일 등급을 받아야지 한 개라도 삼 등급이 나오면 진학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두 번째, 어, 지금 중학교 삼 학년이 대입을 치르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부터는 정규교육과정 이외의 모든 비교과 활동을 대입에 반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도표를 보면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입시에서는 영재 발명교육 실적 대입 미반영, 자율동아리 대입 미반영, 청소년단체 활동 미기재, 개인봉사활동 실적 대입 미반영, 수상경력 미반영, 독서활동 미반영입니다. 이렇게 비교과 활동이 반영이 안 된다고 하지만 그래도 비교과 활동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양적인 것은 줄었지만 질적인 면이 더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율동, 자율활동을 비롯하여 정규 동아리 활동, 학교 교육계획에 의한 봉사활동, 진로활동은 여전히 대입 반영 영역에, 어, 나, 영역으로 남아 있, 있습니다. 교과 세특의 경우 모두 기입하게 되어 있는 데다가 방과 후 학교, 수강 기록이나 영재 발명교육 실적을 작성할 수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의 수업 태도 및 참여도, 자기주도 학습 과정, 수행평가 등의 활동이 더욱 중요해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전히 대입에 반영되는 정규 동아리와 교과 세특의 중요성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며 학생은 수업 시간의 태도와 참여도는 기본, 교사와의 상호작용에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로 교육과정에서 주제 탐구나 독서, 독서가 활용될 수 있고 그러한 계기로 참여한 활동을 교과 세특 등에 녹여낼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학생부 기재 축소는 사실 가장 기본적인 학교 생활에 충실하라는 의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어, 유튜브 자료로는 이비에스와 함께하는 대입 설명회, 예비 고일을 위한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 설명회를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것도 어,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영재고 입시 일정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월 홈페이지 탑재, 유월 원서 접수, 서류평가 일 단계 전형, 칠월 이 단계 전형, 팔월 삼 단계 전형, 최종 합격 예정자 발표, 십이월 최종 합격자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영재고 입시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제출 서류를 꼼꼼하게 챙기는 것입니다. 서류 제출 기간은 일주일 내외로 짧은 편이라 작성 시간이 매우 촉박합니다. 지금 시기에 지원 학교를 결정해 놓을 필요가 있고 추천서도 마감 전 일주일 이상은 여유를 갖고 선생님께 말씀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영재성 검사에 집중하라입니다. 영재고의 경우 해마다 다른 스타일의 문제를 출제하려 하기에 어, 과년도 기출에만 집중하지 말고 새로운 유형의 수학, 과학, 복합형 문제를 많이 접해보고 다양한 시각으로 어, 풀어보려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 과학 캠프가 자신 없다면 우선 선발을 적극 공략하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집단 토론, 심, 심층 면접 등 상황에 따른 변수들에 대처하기 어렵고 당황하면 백지가 되는 성격의 학생이라면 이 점을 고치려 많은 시간을 삼 단계 전형 대비에 들이기보다는 우수성을 드러낼 수 있는 서류 준비와 이 단계 영재성 검사에 집중하는 것이 어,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로 과학고 입시 일정 안내입니다. 어, 아직 과학고 입시 일정이 나오지 않아서 전형 일정은 작년도 거를 지금 게재를 했는데요. 올해 나와 입시 일정은 음, 구월 일일서부터 구월 삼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고요. 그리고 합격자 발표는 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일 날 발표하는 일정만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일정이 나오면 추후 알림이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고 어떤 절차로 선발하나요? 자, 일단은 과학고는 일 단계와 이 단계로 선발되는데 일 단계는 서류평가와 출석 면담으로 일 점 오 배수를 선발을 하고 이 단계는 소집 면접과 종합평가로 선발합니다. 어, 소집 면접에 대해서는 뒤에 졸업생, 어, 사례를 통해서 소집 면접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성과학고와 세종과학고 자기소개서 양식입니다. 한성과학고는 과학 분야 자기주도 학습 경험, 수학 분야 자기주도 학습 경험, 인성 이렇게 세 분야인데 비해 세종과학고는 일 번 진로계획, 이 번 과학 분야 자기주도 학습 경험, 세 번째 수학 분야 자기주도 학습 경험, 그 다음 인성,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독서 경험 이렇게 다섯 분야로 자소서를 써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졸업생, 어, 사례에 대해서, 어, 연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이천십팔 학년도, 어, 세종과학고에 조-, 지-, 어, 진학한, 어, 졸업생 학생인데요. 일단은, 어, 이 학생이, 어, 내용을 정리한, 저, 일단은 그, 어, 졸업, 아니, 재학생들에게 음, 이제 설명을 하면서 피피티를 띄우면서 설명한 내용인데요. 설명한 내용을 먼저 보여드리고 피피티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학생들에게, 예, 졸업, 그, 이 졸업생이 재학생에게 말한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세종과학고에 합격한 학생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과학고를 지원하려 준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삼 학년 시작 전까지는 계속 빈둥대며 먹고 놀고 자고의 순환을 반복하며 더 효율적으로 놀 수 있는 방안을 궁리하고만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다가 삼 학년을 시작하니 갑자기 일 년도 채 안 된 시간만 남았다는 것이 실감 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고교 진학 설명회를 여러 군데 다녀보다 과학고에 가면 어떨까 하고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막상 시험을 보려니 그동안 너무 목표의식이 부족했다는 생각, 좀 더 일찍 시작했었어야 했나 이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저랑 같이 지원할 학생들은 대부분 중학교 이 학년 초부터 학원을 계속 다니며 준비, 준비하던 말 그대로 칼을 갈던 학생들인데 저는 무엇을 할지도 아직 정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무의미한 고민들을 멈추고 일단 교보문고에 가서 특목고 자소서 책을 하나 샀습니다.
자소서 책을 읽은 후 계획표를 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소서를 쓰는 계획 하나랑 만약 입학 시 해야 할 수학, 과학 공부의 시간표를 짰습니다. 시간표를 얼추 짜고 나니 그나마 목표의식이 생겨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어떤 공부를 했는지 일 차는 중등 과정 내 수학, 과학으로 주로 자소서를 바탕으로 한 질문을 한다고 해도 이 차는 창의, 창의 수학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때부터 늦게나마 학원 등록을 했습니다. 과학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삼 학년만이 아닌 중등 삼 년 과정 전체를 복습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집에서 예전에 봤던 교과서나 문제집을 위주로 복습했습니다. 음, 과고 관심 있는 후배들이 준비할 것은 수학과 과학은 입학에는 전혀 필요 없지만 합격 후에 살인적인 진도와 커리큘럼이 있어 선행을 고등 일 학년이라도 다 한, 한 번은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수학은 창의 수학, 즉 중등 올림피아드 정도가 나오는 반면 과학은 중등 범위의 기본적인 문제를 내는 대신 중등 삼 년 과정 전체가 나옵니다. 이천십팔 학년도에는 중일 지구과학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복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즐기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의지에 이 과정을 즐기기까지 한다면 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동안 저에게 많은 어, 지원과 격려를 해주신 선생님, 그리고 저를 여러모로 도와주신 모든 교과 선생님, 그리고 부모님께 감사를 표하며 어, 이 글을 어, 마치겠습니다. 요, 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 피피, 다음 피피티를 띄워가지고 후배들에게 어, 연수를 한 겁니다. 자, 준비 과정 보겠습니다. 이거 정리한 거예요. 과거 시험을 먹은 계기는 어, 겨울 방학 내내 아무 생각이 없다가 삼월 부모님 따라서 고입 설명회를 갔을 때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으로 가볍게 시작했다라는 거. 막상 시험을 보려니 그동안 너무 목표의식이 부족했다는 생각. 그래서 교보문고에 가서 특목고 자소서 책을 사고 시간표를 만들었다는 거. 음, 어떤 공부를 했는지 창의 수학이 문제였는데 여름방학 때부터 학원을 등록하고 과학은 고등과학이 아닌 중학교 삼 년 과정 원리 파악이 어, 매우 중요하다는 거. 이런 거는 어, 입시 팁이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수첩에 적어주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어, 준비과정. 어, 과고에 관심 있는 후배들이 준비할 것은 수학은 중등 올림피아드 정도의 문제 정도로 한번 풀어보며 유형을 익히는 식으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요런 것도 팁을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학은 범위가 넓은 대신 그다지 어려운 문제가 나오지는 않으니 중등 삼 년 과정 전체를 고루 복습하는 것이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선행은 과학고를 입학하는 것에는 선행의 유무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입학 후 보통 일 년 가르칠 것을 한 학기 내에 다 나가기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까지는 기초만 알고 가는 것이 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 이천십팔 학년도 졸업생 사례 발표가 연, 사례 발표를 끝내 마치고요. 이천십구 학년도 한성과학고를 간, 어, 졸업, 우리 학교 졸업생에 대해서 이제 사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글을 먼저 읽어주고 피피티 정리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성과고 이십구 기 합격한 누구입니다. 이 합격 수기를 통해 제가 공부한 방법과 과고 시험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과고는 서류 전형, 출석 면담과 소집 면접으로 나뉘어집니다. 우선 서류 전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서류 전형에서는 자소서와 생기부를 가지고 평가받게 됩니다. 자소서를 처음 쓰면 어려워, 어려워하기도 하고 몇 주 이상 자소서 때문에 공부를 못하게 어, 되기도 하는데 자소서는 거창하게 쓸 필요 없이 자신에게 있었던 경험을 솔직하게 풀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 실험이나 어, 탐구가 하나도 없다면 지금부터 하나 정도는 해보는 것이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출석 면담에서는 학교에 가서 어, 주로 자소서와 생기부에 관련된 질문을 받게 됩니다. 면접관에 따라 질문 유형이 크게 바뀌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생기부에 적혀있는 수학 용어들은 확실히 알아야 하고 자소서에 있는 개념들은 조금 더 깊이, 깊이 있게 공부해 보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출석 면담에서 자소서나 생기부와 전혀 상관이 없는 과학 분야에서의 상식에 대해 질문을 하기도 하는데 이때는 당황하지 말고 자신이 아는 만큼만 어, 대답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집 면접에는 어, 학교에서 시험을 봅니다. 즉 한성과학고에 가서 시험을 본다는 얘기겠죠. 시험은 창의 문제, 네 문제가 나와서 한 문제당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풀 때 문제가 너무 안 풀리거나 안 풀린다 싶으면 어, 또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 싶으면 음, 문제를 빨리 넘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화성에서 식물을 잘 키우는 방법 여섯 가지와 같은 문제에서는 어, 좀 색다르기 때문에 긴장해서 아무것도 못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아무것도 안 쓰는 것보다 뭐라도 쓰는 것이 어, 더 점수에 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고 시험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공부 방법은 어, 복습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배운 내용이 너무 많아 개념들이 헷갈리게 될 때가 있을 텐데 그때마다 교재를 다시 보며 정리를 하고 개념을 다잡아야지 실제 시험에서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 시험 전날에는 너무 무리하게 공부하지 말고 자신에게 맞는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원래 자던 시간에 자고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의해 공부를 억지로 하면 절대 이겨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과고에 정말로 붙고 싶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하고 자신감을 가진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자, 이 학생이 이제 피피티에 정리한 내용입니다. 과학고등학교 시험 준비, 첫 번째 서류 전형, 그 다음에 출석 면담, 서류 전형부터 보겠습니다. 자소서, 자신에게 있었던 일 솔직하게 풀어내기, 실험이나 탐구활동 지금부터라도 챙기기, 생기부, 수학과학 성적 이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올 A라는 거, 동아리, 자율동아리, 독서, 교육과정 속에서 과학에 대한 활동하기, 다 이렇게 연결해서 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출석 면담입니다. 자소서에 대한 질문 대비, 수학, 과학 용어 확실히 알기, 그다음에 자소서에 있는 개념들은 조금 더 깊이 공부해보기, 생기부에 대한 질문 대비, 자소서나 생기부와 전혀 상관이 없는 과학 분야에서의 상식에 대해 질문하기도 하는데 이때 당황하지 않고 자신이 아는 만큼만 어, 대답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자, 과학 고등학교 시험 준비 어, 소집 면접입니다. 창의 문제 네 문제가 나오는데 한 문제당 차이가 큽니다. 문제가 안 풀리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면 빨리 다른 문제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긴장하여 아무것도 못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뭐라고 쓰는 것이 안 쓰는 것보다 낫다라는 거. 공부 방법은 복습을 통해 개념 정리하는 거, 시험 전날 무리하지 않기입니다. 자, 어, 과거 시험을 먹은 계기는요. 중학교 입학과 동시에 어, 다음은 어, 이제 한성과학고에 음, 이제 진학한 또 다른 학생의 어, 사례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고 시험을 먹은 계기는 중학교 입학과 동시에 영재원에 다니면서 수학과학을 더 깊이 배우고 싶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 뛰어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지원하게 되었고 학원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서 본격적인 준비를 어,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어떤 공부를 했는지.
어, 수학의 경우 선행은 고등수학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중등심화로 기하, 조합, 대수, 정수 파트별로 공부했습니다. 과학은 물화생지 고등 어, 과정의 일부를 공부했고 중등 과정을 계속해서 복습했습니다. 어, 서류는 이, 삼 학년 수학과학 성적은 올 에이를 받으면 좋음. 자소서는 수학과학 탐구 한 개씩, 인성 어, 영역 두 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과고 준비 중 가장 힘든 부분 중 하나는 특히 수학 주제가 정하기 힘드니 어, 평소에 생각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일 학기 초에 영재고 자소서를 미리 어, 써보면 좋고요. 과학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의 도움을 많이 받는 것도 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일 차 출석 면담은 한 삼십 분 정도 하는데 자소서와 생기부 기반 수가, 수과학 교과서 개념 출제. 어, 저희 경우에는 교과서에서 많이 안 나오고 선행 및 상식에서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다른 친구들도 어, 이렇게 그 선행에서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면접관 수학, 과학 각 한 명씩이고요. 면접 시뮬레이션 많이 해보면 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같이 같이 어, 시뮬레이션을 많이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책 많이 읽고 과학 선행이 필요합니다. 수학은 기습적인 문제 빨리 풀 수 있어야 하고 어, 생기부 및 독서 질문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소집 면접, 문제풀이 삼십 분, 답변 십 분입니다. 어, 이거 한성과학고에 가서 이제 소집 면접 하는 거죠. 수학은 중학교 심화 수준, 과학은 사고력 문제 네 문제입니다. 어, 기출문제는 한성과학고 홈페이지에 있으니 관심 있는 학부형들은 한성과학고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열두 명 정도가 한 그룹으로 시험을 칩니다. 문제 다 풀면 한 명씩 면접실로 입장을 하고 면접관이 세 명 계시는데 지시하는 한 분 빼고 얼굴을 못 봤다고 했습니다. 아, 추가 질문 없고 그냥 자기 시험지 읽으면 된다고 합니다. 시간이 남는 경우 시험지 보고 말한 답을 다시 수정 가능합니다. 면접실 안에서는 필기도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한성과학고와 세종과학고의 문제가 어, 동일합니다. 이제 이 학생이 과학 입학에 대한, 과고 입학에 대한 자기 생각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최근 과거의 대입 입시 결과가 좋지 않은 것으로 보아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과고를 가는 것, 것은 바른 선택은 아니다. 수학과학을 진정으로 좋아하고 깊이, 깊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이 지원해야 어, 붙고도 어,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올해, 그러니까 작년 졸업생이죠. 올해 이월 달에 졸업한 학생이 음, 영재고에 졸업한 학생이 한 명 있고요. 그다음에 과학고, 한성과학고에 졸업한 학생이 어, 두 명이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졸업생 사례를 발표하지 못했습니다. 어, 만약, 만약 올해도 코로나로 계속, 코로나가 계속 진행된다면은 어, 작년에는 졸업생 사례를 발표하지 못했지만은 올해는 어, 좋은 방법으로 졸업생 사례를 발표하여서 후배들에게 좋은 팁을 어, 많이 주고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어, 진로진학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영재고 과학고 어, 안내 및 졸업생 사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